저 제가 좋아하는 그 치즈 돈가스 시켰고요. 자, 먼저 이렇게 스프가 나오네요. 스프를 먼저 먹고 그 다음에 메인 나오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창밖으로는 비가 내리고 있거든요. 창밖에 비를 보면서 저쪽 끝쪽이 고흥만 그 방조제가 보여요. 지금 비가 내리고 있으니까 이 산과 숲과 어울려서 정말 멋진 view를 보여주고 있는데 멋진 모습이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아, 여기 view가 너무 좋네요. 아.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그 돈가스 중에서 가장 비주얼이 좀 훌륭하지 않나. <laughs> 음.
폴대를 어디에 놔뒀는지 아무리 찾아도 없네요. 아, 아, 폴대를 잃어버려 가지고 다행히 그 A 텐트를 가져왔거든요. 비가 안 오면 A 텐트 치려고 그랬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아, 그 A 텐트 폴대가 있어서 지금 앞쪽으로 이렇게 예, 타프를 간신히 걸쳤어요. <laughs> 아, 다행이긴 한데, 아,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아이고, 시원한 아이스 커피 빨리 세팅하고 먹어야 되겠다. 아, 오, 시원하다. 아, 이제야 좀 땀이 좀 식었어요. 세팅 다 하고 좀 쉬다 보니까 이제 벌써 시간이 다섯 시가 다 됐어요. 제가 지난주 영상에 디포카 캠핑에서 나온 그 꼬리 텐트를 쳤잖아요. 그 꼬리 텐트 안에 보면 메쉬 창이 있고 이제 우레탄 창이 있는데, 그 우레탄 창의 그 백화 현상이 엄청 심하거든요. 제가 예전에 드라이도 좀 해보고요. 그 다음에 신나를 사가지고도 좀 해보고, 아무튼 여러 가지 뭐 중성세제를 미지근히 데워 가지고 닦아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 이게 백화현상이 쉽게 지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건조기에 한 시간 정도 돌려서, 어, 하셨다는 분도 있는데 정답은 거의 없어요. 그 포비뚱님께서 그 여러 가지 방법, 백화현상을 처리할 수 있는 방법들이 뭐 유튜브 영상에 나와 있다고 해서 이렇게 조언을 해주셨는데 저도 많이 봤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뭐 우레탄의 그 종류에 따라서 백화현상이 잘 끼는 우레탄도 있고, 아, 좀 덜 끼는 그런 우레탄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우레탄 신나가 좀 더 효과가 있다고 그래서 아마 신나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레탄 전용 신나라고 하니까 그걸 한번 제가 시연을 한번 해보고 그 결과도 영상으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구독자 포비뚱님께서 백화현상 걱정을 해주셔가지고 댓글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현희님이 간식 싸줬는데, 음, 제가 저기 코코넛 굉장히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보세요. 코코넛 로세, 코코넛 쿠키, <laughs> 코코넛, 코코넛 칩. <laughs> 고맙죠? 매번 <laughs> 차박 나갈 때마다 제 간식 챙겨주느라고. 자, 코코넛으로 만든 쿠키입니다. 음. 그러니까 코코넛 향도 좋아하지만 그 코코넛 그 식감 있죠. 이렇게 씹히는 맛. <laughs> 그게 너무 좋아요. 음, 고소하고. 그래서 코코넛 좋아해요. 음. 자, 오늘은 덮밥은 아니고, 어, 새로운 그 제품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거든요. 음, 일단 밥을 좀 해놓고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수향미에다가 잡곡을 좀 섞어 가지고 쌀을 불려 가지고 가져왔습니다. 보니까 잡곡밥도 잘 되더라고요. 예, 오늘의 님 그때 잡곡밥 하시는 거 보니까 어, 너무 잘 돼 가지고 저도 이제 용기를 갖고 좀 잡곡을 섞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요리는 일본 재료를 좀 가져왔는데요. 제 아들이 아빠 이거 한번 저기 드셔보시면 굉장히 맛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laughs> 소개를 해준 그 재료인데요. 일본에 가면 돈키호테라고 하는 그 유명한, 우리나라의 약간 좀 다이소 같은 개념? 그런 개념의 그 마트가 있어요. 돈키호테라고 유명한데 아마 거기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여기 가져왔는데요. 아, 일본 계란덮밥이라고 해야 되나? 간장 계란덮밥 티케이지 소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안에 제가 보니까 아마 여덟 개 정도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열어보면 티케이지 소스가 들어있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다 꺼내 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약간 그 뭐라고 할까요?
보이시죠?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뒤에 모습 보면 더 쉽게 설명이 될 것 같은데요. 위에 검게 되어 있는 것이 간장이 들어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이 계란이 들어있어요. <laughs> 계란, 날계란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먹어봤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간장 계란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소스가 티케이지 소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밥이 다 지어지면 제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것 같은데, 보시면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이 모습이 마치 그, 그 딸기잼 있죠. 딸기잼 이렇게 접어 가지고 꾹 짜면은 딸기잼이 이렇게 그 소스가 나오는 것처럼 이 두 개를 접어서 짜게 되면 이 소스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밥과 따뜻한 밥과 비벼서 먹으면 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laughs> 밥이 지어질 동안에 산책 한 바퀴.
Lost road, crossroad, ocean and sky. Soul searching, soul hurting, fire and ice. Raindrops, teardrops, a good old cry. Daytime, nighttime, the light makes me blind. Life leaves scars. You're the only one with access to the backstage of my heart. Will heal the broken parts. You walked this road before, find that unlocked door to the backstage of my heart. No time, slow time, truth and denial. Homecoming, home long and lost, and I'm found. Your hand, my hand, a burning desire. Sad smile, sad eyes, leave 'em behind. Life leaves scars. You're the only one with access to the
자, 오, 보이시죠? 잡곡밥인데 잘 됐어요. 옮겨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제 구부려서 짜게 되면 간장과 그리고 에그가 이렇게 밥 위로 떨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짜면 보이시죠? 간장과 계란이 동시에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밥 위에다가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시면 돼요. 밥 위에 간장하고 마치 그 날계란이 이렇게 나온 것처럼 되거든요. 자, 이것을 비비시면 돼요. 참기름을 아주 조금만 참기름 넣어주시고 깨를 살짝 해 뿌려주시고 한번 비벼보세요. 제가 이거 먹어보니까 밥을 너무 적게 하게 되면 이 소스가 굉장히 그 짭조름해요. 짜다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짜기 때문에 밥을 적당히 넣으셔가지고 비비셔야 돼요. 음, 한국 사람들 뭐 계란 간장 소스 이렇게 비벼가지고 먹는 거 싫어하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이게 굉장히 그 묘한 맛이 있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음, 음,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간장 계란 그 혼합 같은 거 덮밥 좋아하시면 진짜 한번, 어, 꼭 구입해서 한번 사서 드셔보기를 추천드려요. 다른 반찬 필요 없이 그냥 비빈 상태에서만 먹어도 정말 맛있거든요. 아, 진짜 맛있어요. 저는 이거 뭐 자주 애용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음, 맛있어. 김치. 어, 개운하죠? 음. 아, 퍼펙트해요, 퍼펙트. 두 그릇 또 먹을 것 같아요. 정말 맛있습니다. 비가 와서 오늘 노을을 기대를 안 했는데 좀 서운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노을이, 어, 예쁘다는 생각이 드네요. 바다로 나오길 진짜 잘했다. 와, 바다에 비치는 이 황금빛 노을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대전 해수욕장을 찾아오는 이유가 바로 이 노을 때문에 찾아오는 거거든요.
아, 모기들이 있어요. 아, 모기 물렸어요. 벌레 물릴 때 바를 수 있는 상비약 정도는 꼭 가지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서해의 그 뻘만 보다가 이 남해 쪽에 잔잔하게 들어오는 이 바닷물 소리 들으면 정말 힐링돼요. 물이 빠지지 않고 뻘이 보이지 않아서 좋은 남해. 동해의 그 거친 파도도 매력이 있죠. 남해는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잔잔하고 은은하다고 할까요? 차분한 그런 느낌을 들게 해주는, 어, 어머니의 품 같은 바다? 뭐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저한테는요. 오늘은 왠지 <laughs> 술이 당기네요. 뭐 술을 많이 먹는 것도 아닌데 제가 보통 이제 논알콜을 자주 마시는데 가끔 이제 저도 이제 알코올 맥주 먹고 싶잖아요. 그럴 때 제가 이제 선택한 맥주는 이 삿포로 칠공이라고 하는 맥주거든요. 어떤 구독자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아우, 삿포로 <laughs> 맛있는 맥주 드시네요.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이 계시던데, 이 삿포로 칠공이라고 하는 것이 퓨린이라고 하는 물질을 칠십 퍼센트 제거했다. 그리고 요즘에 그 당을 제거한 제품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퓨린과 당을 칠십 퍼센트 제거했다 해서 나온 맥주인데, 일반 대중들이 사실 마시는 맥주는 아니고, 그 혹시 통풍 가지고 계시는 분 있으시면 이 맥주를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통풍을 일으키는 그 퓨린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거든요. 그 성분을, 그 성분이 맥주에 참 많이 들어있는데, 그 퓨린을 칠십 퍼센트 제거한 맥주에서 통풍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조심스럽게 한두 잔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맥주입니다. 삿포로 칠공. 이게 자주 안 나와요. 혹시 보시면 빨리 <laughs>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삿포로 칠공이라고 하는 맥주예요.
It is bringing winds of up to one hundred ninety kilometers an hour, and we're getting these huge gusts, as you can see, just a few miles from me down the coast.
주위가 정말 조용하고 정적이 흐른다고 그럴까요? 새 소리도 안 나고 뭐 벌레 소리도 안 나요. <laughs> 자, 시간이 지금 한 열 시 조금 넘었는데 좀 정리하고 이제 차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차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laughs> 한 번씩만, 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정리하고 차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비 소식이 있어서 좀 물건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안쪽으로, 비 안 맞는 쪽으로 좀 이렇게 해볼까요? 자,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Staying at home, turn off the phone, I will listen to you. You lay in the sheets, you hold on to me like I'm already gone. And whisper your words like secrets written in an old moleskin. And look up above, the sunlight seems like it is gonna break in. And something ain't right. Yeah, something ain't right. Oh.